물놀이를 즐기는 사람들이 여유로운 한때를 보냅니다. 여름철 피서지로서 강원도는 천혜의 휴식처입니다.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데는 절대 들어가지 않고 얕은 데서 뭐 고동도 잡고 즐겁게 놀다 가족끼리 놀다 갑니다.
하지만 물놀이 사고 통계를 보면 심각한 수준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내륙의 강이나 하천에서 물놀이 사고를 당해 숨진 사람은 백삼십구 명. 경미한 부상까지 합치면 삼백오십 명이 숨지거나 다쳤습니다. 강원도에서 사고가 제일 많이 난 지역은 홍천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숨진 사람만 열일곱 명. 경기 가평에 이어 전국에서도 두 번째로 많습니다. 홍천강은 매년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물놀이 명소지만 급격한 수심과 유속 변화로 인명피해가 끊이지 않는 곳이기도 합니다. 보기엔 잔잔해 보이거나 시냇물이 흐르는 정도로 생각되지만 실제 물에 들어가면 강한 물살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약간 우습게 봤다 그러는데 사실 들어가 보니까 물살이 심해서 휘청휘청하고 굉장히 그 충격을 받았어요.
인명피해를 줄일 해법은 간단합니다. 준비 운동을 하고 구명조끼 등 안전장구를 착용해야 합니다. 특히 어린이와 노약자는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해야 합니다.
구명조끼를 반드시 착용을 해야 되고요. 어, 더구나 그 음주로 인한 그 물놀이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반드시 금지를 하셔야 됩니다.
강원도는 유월부터 팔월까지를 물놀이 안전관리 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유원지와 사고 빈발 지역에 안전요원을 배치하고 홍보 활동도 벌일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성훈입니다.